지금으로부터 수십 년 전 나는 악명 높은 서대문 형무소에서 일하고 있었지. 일본인들이 준 제복이 자랑스럽기만 하던 그때 그곳에서 한 소녀를 만났어. 죄수번호 천구백삼십삼 번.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그 소녀의 이름은
유관순. 내 이름은 유관순이요. 그러니 외놈들이 붙인 번호로 날 부르지 마시오.
안다 알아. 죄수번호 천구백삼십삼 번 유관순. 천안 아운의 출생. 아, 이, 이건 제, 몹쓸 폭도놈들. 조선 독립이 뭐라고 이런 어린애까지 꼬드겨서 시위에 끌어들여.
끌어들인 사람 없소. 난 내 발로 직접 나가 내 의지로 조국 독립을 외친 것이오.
뭐, 뭐라고?
외놈들이 우리에게 한 짓을 보시오. 황제를 협박하여 나라를 빼앗고 조선의 쌀을 수탈하여 백성들을 굶기더니 끝내는 명성황후마저 외놈들에게 돌아가셨소. 그런데 이 나라 백성의 한 사람으로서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소?
아니, 암만 그래도 이런 고초를 겪는 것을 너희 부모님은 알고 계시니?
내 아버님과 어머님은 그날 아우내에서 만세를 부르다가 일본놈들의 총칼에 돌아가셨소.
부, 부모님이 두 분 다?
유일하게 살아남은 내 오라버니는 나처럼 이곳에 갇혀있어. 다른 수백 수천 명들의 조선인들과 함께.
거기까진 몰랐다. 그러나 너희 부모님도 오빠도 그리 되었다면 어린 너라도 목숨은 부지해야 할 것 아니냐?
목숨이 붙어 있어도 자유를 누릴 조국이 없다는 게 더 슬픈 일 아니겠소?
뭐, 뭐라고?
나의 가장 큰 슬픔은 이 나라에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다는 것. 오직 그것뿐이요.
네 뜻은 알겠다만 법정에서는 제발 그 고집 좀 꺾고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라. 그렇게 하면 너도 금세 자유의 몸이 될 거야.
자유를 누릴 조국이 없다면 살아도 산 목숨이 아니지요. 일본이 만든 이 감옥이 그걸 보여주고 있지 않소.
그렇다면 더더욱 어서 여길 나가야지. 네 나이에 이 형무소는 너무 고통스러운 것 아니냐.
날 정말 고통스럽게 하는 게 뭔지 아시오? 외놈들의 고문보다 당신 같은 친일 조선인이 있다는 게 더욱 아프게 느껴집니다.
뭐?
온몸이 부서지는 고통보다, 내 가족을 잃은 슬픔보다 내 조국이 사라졌다는 그 사실이 가장 아프게 느껴지오.
어?
오라버니!
저 사람이 오빠라고? 관순이네. 관순아,
오라버니, 괜찮아요? 세상에, 몸이 왜 이리 상했어요?
너야말로 그 곱던 아이가 대체 어떤 일을 당한 것이냐.
당장 떨어지지 못해! 이놈들이 뭐하는 짓들이냐? 어디서 수다를 떠는 거야, 죄수들 주제? 에?
관순아, 그만하시오. 이건 너무 심하지 않소?
어딜 감히! 건방진 놈이 대체 누굴 감싸고 드는 것이야? 천황폐하의 은혜를 입고 있는 조센징 주제에 어디서 감히? 에?
그, 그게 아니라 죄수라도 혈육의 정은 있는 것 아니요.
저 명심해라. 대일본 제국에 대항하는 죄수는 인간이 아니다. 너도 처신 똑바로 해, 조센징!
이것이 문명국이라 자부하던 일본과 일본인들의 본 모습이란 말인가? 일본과 조선, 누가 더 문명국이란 말인가? 난 대체 누구인가?
나는 조선인이요.
뭐야? 천안 병천의 아우내 장터에서 삼천 명을 데리고 폭동을 주도한 것도 모자라 대일본 제국의 신민임을 부정하기까지 하다니, 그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모르는 것인가?
죄라니? 이화학당에서 학업에 전념하던 나와 친구들을 만세운동에 끌어들인 것은 너희 일제의 만행이었다.
그걸 지금 말이라고!
나는 고향 천안과 병천에서 교회와 학교를 돌며 사람들을 모았고 그들과 함께 조선의 독립을 외쳤다. 그러나 사월 일일 아우내 장터에서 함께 평화롭게 만세를 부르던 우리에게 야만인처럼 총칼을 휘두른 것은 바로 너희들이었다. 아버지를 죽인 일본 경찰에게 항의하는 나를 끌고 와서 이리 가두고 고문한 것은 니놈들이 아닌가? 이것이 진정 나의 죄란 말이더냐?
물론 그것은 명백한 대죄다. 천황폐하의 은혜를 잊고 반역을 꾀한 것이니. 하지만 죄를 뉘우치고 반성하여 대일본 제국의 충성스러운 신민이 되기를 맹세한다면 감형시켜줄 여지는 있다. 죄는 맹세하겠는가?
오냐, 맹세하겠다. 나는 내 조국인 조선을 위해 살아갈 것을 맹세한다!
뭐, 뭐, 뭐라?
온갖 악행을 저지른 이놈들은 반드시 천벌을 받고 필히 망하게 되리라!
조용! 정숙! 소란을 일으키는 자들 모두 끌어내!
저 작은 소녀가 저렇게 싸우고 있을 때 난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건가? 난 조선인인가? 일본인인가? 뼈를 얼리는 겨울의 감옥 안에서도 그녀는 만세운동을 벌였어. 무려 삼천 명의 재소자가 함께 외친 함성은 굳은 담장과 두꺼운 철문을 넘어 세상에 울려 퍼졌지. 그러자 일본인들은 겁에 질리기 시작했어. 내 마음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한 것도 바로 그 무렵이었다.
천구백삼십삼 번이 주동자다! 저 유관순이란 년의 입부터 막아! 네. 다시는 고개를 쳐들지 못하게 끝장을 내버리란 말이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감히, 감히 감옥 안에서 폭동을 일으키다니!
조국의 독립을 외친 것이 어찌 폭동이란 말이냐?
이 악질 조센징이! 쳐라! 매우 쳐라! 죽도록 쳐라! 네!
봤어, 봤어? 이번 영친왕의 혼례에 맞춰 만세운동으로 갇힌 사람들이 특사로 풀려난대. <laughs> 그러면 관순이 언니도 나오겠네? 몰랐니? 나는 우리 관순이 주려고 머리 장식을 사왔는데 며칠만 참으면 된대.
유관순, 나도 네 뜻을 충분히 봐왔고 잘 알고 있다. 이제 그만 훗날을 기약하고 반성한다며 사면을 신청하도록 해. 제발 네 목숨부터 챙기거라.
목숨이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만 저는 저의 가장 귀한 것을 조국에게 바쳤을 따름이죠. 대한독립 만세.
살아서 나갈 마지막 기회를 뿌리치고 그녀는 당당히 죽음을 맞이하였다. 유관순은 끝까지 목숨을 구걸하지 않았다. 죽음마저 뛰어넘은 그녀의 굳은 의지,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그녀의 용기가 계속 내게 묻고 있었다. 넌 이제 어떤 선택을 할 거냐고. 마침내 나는 일본인들이 준 제복을 벗어던졌어. 그리고 우리 민족의 앞날을 위해 내 일생을 바치기로 결심했지. 그녀가 변화시킨 건 나뿐만이 아니었어. 천안 아우내 장터의 외침과 서대문 형무소의 만세는 누르면 누를수록, 감추면 감출수록 더 큰 울림이 되어 퍼져나갔고 수많은 사람들을 독립운동으로 이끌었지. 그녀의 죽음은 모두의 가슴을 밝히는 자유의 횃불이 되었고 그 불길은 마침내 상해 임시정부로까지 이어졌어. 그리고 마침내 그녀를 다시 만난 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제의 굴레를 벗어던진 해방의 날이었지. 광복의 기쁨을 외치는 물결 속에 그녀는 살아있었어. 그리고 생전에 가장 밝고 환한 모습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었지.
나는 이날을 위해 죽었고 또 이날을 위해 살았습니다. 나는 유관순입니다.